오늘은 금요일입니다. 오늘도 새벽에 만난 하나님 오신 여러분들을 우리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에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 아침에도 변함없이 하나님을 말씀을 통해 만납니다. 하나님의 주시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존재를 느끼고 또 누리고 감사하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내게 다가오시는 것이 늘 두렵거나 늘 무섭거나 혼나는 것 같은 그 모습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를 얼마나 사랑하시는지가 느껴지고 경험되어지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그 하나님을 기대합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말씀은 예레미야 4장입니다. 4장 1절에서 4절까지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예레미야 4장 1절에서 4절입니다. 찾으셨으면 우리 4장 1절부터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스라엘아, 네가 돌아오려거든 내게로 돌아오라. 네가 만일 나의 목전에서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진실과 정의와 공의로 여호와의 삶을 두고 맹세하면 나라들이 나로 말미암아 스스로 복을 빌며 나로 말미암아 자랑하리라. 여호와께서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와 같이 이르노라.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유다인과 예루살렘 주민들아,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나 여호와께 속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 악행으로 말미암아 나의 분노가 불같이 일어나 사르리니 그것을 끌 자가 없으리라. 아멘. 하나님이 자녀인 이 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님을 떠났죠. 배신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의 자녀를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그가 돌아오기를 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이 유다와 이스라엘이 돌아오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마음, 어떨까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혼내고 징계하고 또 우리를 채찍질하는 것, 이걸 넘어서서 하나님은 우리가 언제든지 다시 돌아오기를 정말 원하는 분입니다. 누구보다 하나님은 우리가 돌아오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 1절에 보면 내게로 돌아오라, 이렇게 4장 1절에서 분명히 중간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돌아오기를 기다리는 하나님인 거죠. 신약에 보면 대표적으로 탕자의 비유라는 그 이야기가 있습니다. 탕자, 돌아온 아들, 방탕한 아들이 돌아온 거죠. 이 아들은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자기 형도 있는데 아버지에게 당당히 요청합니다. 자기가 나중에 상속받을 재산을 지금 미리 달라. 내가 그걸 가지고 집을 떠나겠다라고 말합니다. 이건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요즘 시대에도 있을 수 없는 일이긴 하지만 과거로 가면 더 있을 수 없는 일입니다. 아버지의 재산을 상속받는다는 건 아버지가 죽어야만 가능한 겁니다. 살아있는 동안에 재산을 상속받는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곧 이 요구를 하는 것은 아버지 죽으십시오라고 말하는 것과 똑같아요. 그래서 고대에 이런 일을 행한 아들이 있다면 즉시 사형에 처해도 아무 무방하지 않을, 문제가 없을 만한 정도의 큰 죄악입니다. 아버지에게 자기가 미리 나중에 아버지 돌아가시고 난 이후에 받을 재산 달라고 하는 그 아들에게, 근데 아버지는 또 그걸 그대로 또 줍니다. 왜 줄까? 왜 혼내지 않고 줄까? 괘씸해서 그냥 내쫓아버리지 않을까? 생각을 해보니까 그 아들에게 이미 마음을 굳히고 떠나기로 작정한 아들을 억지로 붙잡을 수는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이 아버지는 그 마음을 알죠. 중심이 이미 아버지를 떠나버린 그 아들을 붙잡는 것은 그냥 몸만 붙잡아 놓은 것과 똑같다는 겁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 아들이 가지고 떠날 수 있게 내줍니다. 그런데 그 아들은 얼마 지나지 않아 그 재산을 다 탕진합니다. 돈을 버는 건 어렵지만 쓰는 건 쉽다고 말하는데 그 아들이 친구들과 방탕한 삶을 살아서 모든 걸 탕진하고 이제 아무것도 먹을 것도 입을 것도 또 쉴 집도 없는 상황에 처합니다. 그가 일해도 먹을 게 아무리 없습니다. 그러면서 그가 생각하죠. 내가 아버지 집에 가는 게 좋겠다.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는 게 좋겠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한편으로 그가 그냥 아버지 집에 돌아가는 건 불가능하다는 생각을 스스로 합니다. 그렇게 갈 수 없다는 거죠. 도저히 자기가 그렇게 아버지 재산을 받아서 나온 자신이 그 집의 아들로 돌아간다는 건 있을 수 없다는 걸 본인 스스로가 압니다. 이게 뭐 죄책감, 그리고 자기의 잘못에 대한 뉘우침, 이게 포함됐기 때문에 이런 생각이 가능한 거죠. 그러면서 생각하는 건 내가 설령 지금도 종으로 노예로 이 먼 타국에서 사는데 아버지 집에 종으로 노예로 있으면 먹을 것이 훨씬 많으니 노예여도 아버지 집에 노예로 가겠다. 종으로 가겠다. 그 마음으로 자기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그런데 아버지가 멀리서부터 매일 그 아들을 기다리고 있다가 멀리서 오는 그 아들을 보고 얼싸안고 그 아들에게 옷을 해입히고 잔치를 베풀어 주는 것. 이게 탕자의 이야기입니다. 이 이야기를 신약에 딱 넣어놓은 이유는 뭡니까? 돌아오기만 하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악한 아들도 하나님께서 돌아오기만 하면 받으시겠다, 받아주겠다 라고 말하는 그 메시지를 신약의 예수님을 통해 남겨둔 겁니다. 여러분, 돌아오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 안에 길티가 많고 나 같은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 앞에 갈 수 있을까? 그건 마귀에게 속는 겁니다. 우리같이 연약한 인간이기 때문에 하나님에게 다시 돌아가야 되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 스스로 잘난 척하고 살아도 절대 죄 안 짓고 살 수 없고 우리가 하나님보다 더 정결할 수 없습니다. 나를 인정하고 오히려 죄 지으면 빨리 회개함으로 하나님 앞에 돌아가는 것, 그게 더 지혜로운 거고 그걸 하나님이 더 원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돌아갈 때, 하나님에게로 나아올 때는 우리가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가서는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그대로 죄악된 모습 그대로 돌아오는 걸 원치 않습니다. 탕자는 마음이 이미 가난해졌죠. 하나님 앞에, 즉 자기 아버지 앞에 돌아갈 때 내가 종이어도 상관없다는 그 마음, 난 종이다, 아들이라 칭함을 받을 자격이 없다라고 이미 마음이 낮아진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하나님이 나아오려면 가증한 것을 버리고 내가 흔들리지 아니하며 라고 1절 뒷부분에 나옵니다. 가증한 것 버리라는 겁니다. 네가 흔들리지 않게 나아오라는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자세히 말하는 것이 3절에 보니까 유다와 예루살렘 사람에게 이같이 이르노니 너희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을 갈고 가시덤불에 파종하지 말라. 묵은 땅, 씨를 뿌려도 그 묵은 땅, 오래된 땅, 갈지 않은 땅은 열매를 잘 못 맺습니다. 아무리 씨를 많이 뿌려도 그 땅이, 토양이 이제는 생산력이 떨어진 겁니다. 묵은 땅을 간다, 뒤집어 엎는 거죠. 우리 생각에 아니 멀쩡한데 뭐 굳이 그냥 씨 뿌리면 되지 뭐 그러면 알아서 잘 나오겠지 막연하게 생각하지만 알아서 잘 나오는 게 아닙니다. 그 묵은 땅은 그 결실을 땅 상태 그대로 낼 수밖에 없습니다. 씨를 뿌려도 소량만, 그리고 풍성하지 않은 것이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수고롭더라도 그 땅을 다 씨 뿌리지 않고 갈아야 합니다. 갈아엎어야 합니다. 갈다 보면 그 깊숙한 곳에 있는 땅을 겉으로 빼고 겉에 있는 것들을 또 잘 갈다 보면 이 안에 돌멩이도 나오고 쓰레기도 나오고 여러 가지 좋지 않은 잡초들도 나옵니다. 그런 것들 다 제거하고 갈아엎는 겁니다. 그래야 그 땅에 생기가 도는 겁니다. 그 땅도 숨을 쉬는 거고 그 땅도 이제 열매 맺을 준비하는 겁니다. 갈아엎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마음 안에 돌멩이들, 여러분 마음 안에 쓰레기들, 여러분 마음 안에 잡초들 다 갈아엎으라는 겁니다. 그래야 제대로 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이 지금 묵은 땅의 상태 아닙니까? 그냥 오랜 상태 그대로 루틴에 빠져서 대충 열매 맺겠지 하면서 씨는 뿌리는데 하나도 이 땅 안으로 씨가 깊이 박히지도 못하고 물을 잘 흡수하지도 못하고 있는데 그냥 일상적으로 늘 하던 대로만 살아가는 것은 아닙니까? 하나님이 묵은 땅을 새롭게 하라고 말합니다. 갈아엎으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열매 맺습니다. 그리고 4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할례를 행하여 너희 마음 가죽을 베고, 이들은 몸의 할례는 받았겠죠. 육신의 할례는 받았을 겁니다. 그걸로 만족하는데 마음의 할례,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자녀라는 그 증표를 가져야 되는데 우리 겉으로는 침례도 받았고 모태신앙이고 신앙생활도 오래 하고 직분도 가졌는데 마음 안에 할례를 받지 않아서 우리가 새로운 거듭남의 역사 가운데 성령 충만함이 없어서 묵은 땅과 같고, 그리고 마음에 할례 없는 자처럼 여전히 죄악된 것으로 살아가는 것에서 돌이키라고 말합니다. 우리 홀리웨이브 성도 여러분, 여러분은 여러분 안에 있는 이 묵은 땅을 새롭게 갈아엎으십시오. 그리고 여러분 외적으로가 아니라 여러분 마음 안에 할례를 받아서 새롭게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를 여러분 안에 그 예수 그리스도가 계시는 것을 경험하며 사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나의 묵은 땅을 개경하기 원합니다. 그리고 마음의 할례를 받아서 변화되기 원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